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리플 차트 분석, 둘째, 전세계로 뻗어나가는 리플 ODL, 셋째, 리플과 소송 중인 SEC 위원회 주목할 만한 여러 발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먼저 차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일봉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다가오는 목요일 새벽에 발표되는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 시장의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씨피아이나 셧다운, 에프티엑스 같은 다른 악재거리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낙폭의 그림보다는 횡보가 이어지거나 상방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또한 이 내려오던 추세의 저항선이 이번에 돌파가 되고 현재 안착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려오던 하락 채널의 움직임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박스권의 흐름을 나타내거나 상방으로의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늦지 않고 손익비 역시도 너무 좋기 때문에 현재는 리플을 모아가기 너무 좋은 자리로 보여집니다. 다음 주봉으로 넘어와서 리플 같은 코인은 지금 같은 파동으로 끝날 코인이 절대 아닙니다. 뒤에 진짜 파동이 숨어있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잔파동 구간은 전처럼 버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닥에서 주워 담은 개미들을 털어먹고 난 다음 상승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잔파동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기회가 생길 때마다 물량을 모아가길 바라고요. 현재 구간은 많이 내려와서 물량을 모아가기 매력적으로 보이므로 이 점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 파트너 기업 트랭글로가 이천이십이 년에 ODL 사용량이 이십 배 증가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에이팩 지역 리플 핀테크 데카콘의 최대 파트너 중 하나인 트랭글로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서비스 통계를 공유했는데, 규제에 대한 적대감과 시장 성과의 불확실성 속에서 모든 중요한 지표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랭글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ODL 사용량을 확장했는데 순 ODL 거래량이 이천이십일 년 오천삼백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억 칠천만 달러로 증가하면서 엄청난 규모로 사용량이 확장되었고, 이러한 성과를 통해 여러 지역 및 해외 중소기업들이 새로운 현금 흐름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현금 흐름은 중소기업이 빠르게 확장할 때 직면하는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트랭골로는 리플과 협력하여 ODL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보면 트랭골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삼억 달러 이상의 이체를 처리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첫 육 개월 동안 이 금액은 이에 상응하는 금액으로 이십억 달러를 초과했고 거래의 팔십 퍼센트가 대기시간 없이 실시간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서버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가동 시간을 보여줬는데 이를 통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고객 경험 관련 지표를 달성하면서 굉장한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트랭골로는 이천십팔 년부터 오 개국에서 팀 인원을 백사십 명에서 이백육십 명으로 사십 퍼센트 늘렸으며 영국, 호주 및 한국 간의 거래를 촉진하고 있고 룰루머니와 협력을 통해 아랍에미리트 지역에서도 중요한 입지를 구축 중이며 일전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의 은행 계좌에 대한 XRP 송금 서비스를 발전시킨다고 밝혔기에 전 세계적으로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국경 간 송금의 매개체가 되는 것이 바로 리플의 오디엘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발전이 일어나고 있는 리플 ODL 소식 기분 좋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내 최초 가상자산 거래소 코빗 산하 코빗 리서치 센터가 헤스터 피어스와의 면담 내용 보고서를 발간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헤스터 피어스는 crypto mom이라고도 불리우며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졌습니다. 이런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말하기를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잇따른 움직임은 가상자산 시장 내 규제 불확실성을 더욱 키우고 있다. 가상자산의 증권성 논쟁에만 집중한 나머지 정작 투자자 보호는 뒤로 밀리는 상황이다. 이를 하루빨리 시정해야 한다. 라고 말했죠. 여기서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 에스이씨 최고 의사결정기구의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의 위원 중 한 명으로서 에스이씨의 주요 의사결정이 바로 이 다섯 명의 위원단의 투표로 이뤄질 만큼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인데, 그가 말하기를 가상자산을 다루는 대부분의 사업이 에스이씨의 관할권에 있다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며 최근 리플 소송에서 나온 법원의 약식 판결 내용이 투자 계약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고무적이라고 밝혔는데, 이 같은 발언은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의 평소 입장과 충돌하는 것이어서 가상자산에 대한 에스이씨의 정책이 어떻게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피어스 위원은 자금 조달 과정에서 가치 교환 매개로 사용된 가상자산이 투자 계약을 계승하므로 증권으로 간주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잘못됐고, 투자 계약 성립 여부는 각 자금 조달 행위의 정황에 따라 결정되고 자금 조달 과정에서 사용되는 가치 교환 매개의 법적 지위와는 무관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현재 에스이씨는 조달 행위의 정황을 무시하고 제재를 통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한 건데, 이처럼 같은 에스이씨 위원조차도 에스이씨의 규제를 이해하지 못하며 반발 섞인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누가 봐도 억지스러운 에스이씨의 모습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으며, 이는 크게 봤을 때 리플 소송에도 유리한 점으로 해석되고 있어 이 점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리플 차트상 현재 구간은 물량을 모아가기 매우 매력적인 포인트로 보인다. 둘째, 리플 오디엘이 전세계적으로 뻗어나가며 국경 간 송금 분야에서 압도적인 입지를 뽐내고 있다. 셋째, 리플과 소송 중인 에스이씨 위원조차 에스이씨 행태를 비판하고 있어 핵심이 되는 소송에서 리플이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